아니 그냥 방송국을 하나 차리시지 왜. 누가 보조야 공동연출이지. 아니 뭐 제가 불만이 있다는 게 아니라 그... 아니야, 불만이지. 어, 불만이야. 아니 내가 배경음악까지 당신들 컨펌 받고 해야 됩니까? 아, 국장님 적당히 좀 하세요. 적당히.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이게. 아니 뭐 이런 세세한 것까지 다 컨펌 받으면서 일하면 이게 이게 방송국이에요? 아, 이게 언론이야? 외주 제작사지, 외주 제작사. 새진리회 외주 제작사. 아니 그거 누가 믿어요? 그 화사 쪽 애들 무서워서 말 한마디 못 하잖아요. 그거 합치면 아마 상당할 텐데 범죄율. 아, 그리고 지난번에 그, 그 시연 당한 집 찾아가서 락커로 낙서해놓고 그 뭐래더라? 죄인의 집? 진짜. 아니 세간살이 다 부셔놓고 가족들 저 패고, 아니 그 열 살짜리 꼬마애 보고 자기가 막 죄인이라고 고하는 그게, 아 그게 정상적인 세상입니까? 뭐 사람들 겁주고 벌 줘서 더 나은 세상 만들어 보시겠다. 그런데가 하나 더 있죠. 지옥이라고.